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자, 오늘은 부캐를 꼭 키워야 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마 희귀 방어구를 좀 못 먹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시간만 지나면 되는 거고 시간이 지나면 영변을 줍니다. 근데 희귀 방어구 제작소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일단 제 장비 상태는 저도 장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저의 장비 상태는 그래도 희귀를 어느 정도 맞춰놓은 상태예요. 그 다음에 뭐 악세는 5셋, 4셋 정도 끼고 있는데 지금 뭐 파란색 장비가 없다, 그래서 너무 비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부캐를 키우면 됩니다. 부캐를 키워야 되는 이유는 제가 계속 설명해 드렸지만 바로 룬 작업이에요. 이 부캐를 키울 때마다 룬을 각성할 수 있는 조각들을 얻을 수가 있고, 저는 지금 2단계까지 완료된 상태고 아마 2단계 기준에 100%로 하면 3단계, 1단계, 3단계 하나는 1단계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2단계부터는 100%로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3개 정도 키웠고, 부캐를 키우게 되면 50렙 때 희귀 변신을 줘요. 그리고 51렙 때 희귀 펫을 줍니다. 55렙, 60렙, 65렙 때도 마찬가지로 주는데 부캐 키우는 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3개 정도는 제가 키워라. 그리고 너무 힘들면 51까지만 키워가지고 우리 펫과 희귀 변신을 얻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모든 것들이 참고로 공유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희귀 제작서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제 여러분들이 부캐를 3개, 많게는 4개까지 키우셨을 거예요. 퀘스트로 가보시면 서브 미션 있는데 미션에 가시면 월간이라고 있습니다. 월간에 가시면 여기 보시면 주간 미션을 15번 클리어하면은 희귀 방어구 제작서를 주는 것들이 보여요. 근데 지금 월간 미션은 각 캐릭터마다, 그리고 이 미션들은 각 캐릭터마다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새로 한 캐릭터마다 한 개씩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총 부캐가 4개면 15번만 하면 뭐 한 달 정도 동안 15번을 하면 영혼 변신도 주고 희귀 방어구 4개를 키운다는 가정하에 4개를 얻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간 미션 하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아요. 주간 미션이 1일 미션 5개 클리어, 아이템 강화하기 30번, 아이템 분해하기 30번, 아이템 제작하기 5번, 일주일 동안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지 않고 요걸 4번을 달성해서 희귀 방어구 제작서를 4장까지 얻을 수 있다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부캐를 키우면 이점이 굉장히 많죠. 아데나적인 이점도 많고, 그 다음에 이런 희귀 제작서도 얻을 수 있고, 그다음에 영변은 이제 공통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희귀 제작서랑 또 뭐를 얻을 수 있냐? 저주받은 무기 강화석까지 4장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캐를 웬만하면 65에서 막혀 있기 때문에 꼭 키우라는 걸 권장을 합니다. 뭐 나는 돈을 써서 치고 나갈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꼭 키워가지고 이런 것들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상 제이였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희귀 제작서 말고 여기 있는 방어구 제작서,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다 얻을 수 있으니까 꼭 키워서 얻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